안녕하세요. 드디어 방송을 시작하게 됐고요. 어, 오늘부터 오전, 그러니까 일과 시간대 한 뭐 아홉 시부터, 아홉 시부터는 안 될 것 같아요. 어, 삼월 한 달 동안은 열 시부터 열두 시 이전까지, 뭐 열한 시 반까지라든지, 어, 한 시간 동안, 뭐 최소 한 시간, 뭐 최대 두 시간, 뭐 이렇게 틀어놓을 예정이고요. 어, 수입하시는 분들 중에, 수출하시는 분들 중에, 어, 뭐 이거 아무것도 상관없어요. 관련된 부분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무 때나 들어오셔서 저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그 자리에서 답변을 드릴게요. 어, 꼭 수입, 수출 뭐 이런 부분 아니더라도 또 소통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면 들어오셔서 소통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뭐 처음에는 한 분도 안 계실 거 저도 잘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실망하지 않고 꾸준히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도와주세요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참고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